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김기남입니다. 방금 전 이인제 전 의원이 자신의 SNS에 민중기 특검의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2차 강제구인에 대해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. 어떤 내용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특검이 이미 구속 수감되어 있는 윤석열의 강제구인을 두 번째로 시도했다. 거부하는 윤을 앉아있는 의자와 함께 통째로 들어올려 차에 태우려다 윤이 바닥에 떨어지는 바람에 강제구인에 실패했다. 윤은 부상당하고 윤측 변호인단은 특검의 책임을 묻겠다며 펄펄 뛴다. 정녕 이 나라의 법치주의는 죽어있는가? 그래, 윤을 강제로 끌고 가 검사 앞에 앉혀놓았다고 하자. 그가 진술을 거부하는데 검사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? 고문이나 회유로 진술을 받아낼 생각인가? 그것은 중대한 범죄고 그렇게 받아낸 진술은 아무 증거 능력도 없다는 것을 특검이 더 잘 알 것이다. 원래 체포나 구속은 도주나 증거인멸을 막기 위한 강제수단이다. 진술을 받아내기 위한 강제수단이 결코 아니다. 그러므로 특검이 수감되어 있는 윤의 진술을 받기 위해 체포영장을 청구한 것은 불법이다. 더욱이 그런 영장을 발부한 판사는 더 큰 불법을 저지른 것이다. 특검이나 법원은 즉각 이런 불법을 중단해야 한다. 윤에 무슨 혐의가 있으면 증거를 수집해 기소하면 될 일이다. 윤의 진술 없이 기소가 불가능하다면 특검은 더더욱 윤을 부를 이유가 없다. 국민이 보고 있다. 법치주의를 부수고 세울 수 있는 정의는 없다. 이인제.